지방은 줄이고 윤곽은 살리는데 피부까지 케어해준다? 근데 이 모든 걸 주사만으로 해결한다니 너무 매력적이지 않나요? 온리핏에는 지방분해 성분뿐만이 아니라 연어주사, 미백주사, 피부 영양주사, 다양한 영양 성분이 함께 들어가 있어 한마디로 말씀드리자면 얼굴 윤곽을 살리는 피부 영양주사라고 생각을 하시면 이해가 빠르실 겁니다. 온리핏은 과연 어떤 분들께 잘 맞을까요? 첫 번째, 얼굴 윤곽을 자연스럽게 정리하고 싶은 분. 두 번째, 지방흡입, 리프팅 시술 후에 관리가 필요하신 분. 세 번째, 기존 윤곽 주사에서 효과를 보지 못하셨던 분. 네 번째, 피부 탄력과 톤업까지 동시에 진행을 원하는 분. 이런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원장님, 주사를 맞으면 언제부터 효과가 나나요?
시술 후 1에서 2주일 후에 점점적으로 효과가 나타나고 반복 시술을 통해 윤곽 효과가 좀 더 또렷하게 유지됩니다. 초기에 생기는 멍, 붓기, 뭉침 현상은 자연스러운 회복 과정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페이스라인 성형 전문 의료진, 윤곽 주사와 피부 영양 성분을 결합한 자체 개발 복합 솔루션, 안전하고 정밀한 시술 시스템. 온유성형외과는 페이스라인 전문가들이 직접 개발하고 시술까지 진행하는 만큼 더욱 신뢰할 수 있는 결과를 약속드립니다. 수술 없이 또렷한 얼굴 라인을 만들고 싶다면 이제 온유성형외과에서 프리미엄 온리핏 윤곽주사로 시작해보시는 건 어떨까요?